당신의 깊은 내면 바다에 희망의 등불이 되어 길을 열어드리겠습니다. 부정적인 나의 생각과 복잡한 여러 스트레스를 한순간에 단 3초 만에 날릴 수 있는 방법을 보게 되어 하나의 팁으로 올려 봅니다. 가장 쉽고 효과적인 간단한 동작으로 일어나자마자 뇌의 능력을 최대치로 활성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동기부여 강연가 멜 로빈스가 말하는 자신이 가장 힘들었던 슬럼프를 극복한 방법. 매일 아침 단 3초 만에 당신의 하루 그리고 인생을 바꿀 아주 간단한 습관을 공유합니다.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 당신 전 사랑하는 직장에서 잘렸고, 그리고 출판사와 책 계약도 취소되었어요. 출판사의 잘못은 아니었어요. 제가 난독증과 ADHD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생각을 글로 옮기는 게 너무도 힘들었어요. 종이에 적는 것은 불가능이었죠. 그렇게 1년이나 늦게 원고를 제출했고, 끝내 저는 계약금도 환불해줘야 했죠. 전 이미 돈을 써버린 상태였고요. 그 후 팬데믹이 찾아왔고, 예정되어 있던 모든 강연은 취소되더군요. 어느 날 아침에 본 제 자신은 속옷만 입고 화장실 앞에 서 있었죠. 거울에 비친 우울한 제 모습을 보니 마음이 하수구로 내려가는 것 같더군요. 모든 감정이 가라앉는 느낌이 들었고요. 가장 성공한 동기부여 강연가인데도 말이에요. 저에게 해줄 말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저도 그럴 때가 있었죠. 아무 일도 하고 싶지 않았고 누구와도 만나고 싶지 않더군요. 인생의 문제에 직면하기도 싫었고 그냥 스트레스를 풀고 싶었지만 무슨 말을 해야 할지도 모르겠더군요. 이 와중에 전 한심한 행동을 하게 됩니다. 여태껏 한 행동은 부끄럽지도 않을 정도죠. 말 그대로 아무 생각 없이 손을 들어 거울에 비친 저와 하이파이브를 했고 처진 어깨가 점점 펴지면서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괜찮아, 고개 들자. 다 괜찮아. 난 할 수 있어. 그리고 그 순간에 저의 하루를 시작했어요.
그 순간에 바로 이거다 라고 느꼈나요?
아니에요. 쪽팔려서 비밀로 하고 싶었죠. 완전 창피하잖아요. 실제로 제게 일어났던 일이에요. 그렇게 다음날 아침 저의 이상한 행동이 시작되죠. 정말 예상치 못한 행동이 일어나요. 저는 매일 아침 알람이 울리면 침대 정리 후 화장실을 들어가는데 신기한 일이 일어났죠. 거울 속 제 자신을 보는 게 기대되더라고요. 마치 친구를 만나러 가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하지만 정말 이상한 것은 저는 아마도 지난 40년 동안 거울 속 비친 저를 비난했었거든요. 혹은 거울 속 제 자신을 무시했죠. 하지만 제가 화장실을 들어간 순간, 거울에 비친 제 자신을 본 순간 1분 동안 저를 보며 서 있었어요. 저도 정말 바쁜 사람이에요. 머리도 쉼없이 항상 바쁘게 움직이죠. 하지만 거울 속 자신을 바라보며 하이파이브를 하려는데 그 순간 제가 느낀 것은 의도적으로 만들어낸 현재의 나와 마주 서보는 그 시간이었죠. 그렇게 다시 손을 올려 하이파이브를 했을 때 다른 이상한 일도 일어났어요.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이 불가능했죠. 자신에게 하이파이브를 할 때 말이에요.
이 경험을 통해 한번 물어보았다고 합니다. 전 세계 최고의 뇌 전문가 닥터 데니얼와 하이파이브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그가 말하길 뇌에선 또 다른 일이 일어나는데 자신과 하이파이브의 효과는 이틀에서 3일 정도가 소요된다고 했어요. 그렇게 약 3일째 되는 날, 우리의 뇌에선 신기한 일이 일어납니다. 둘 중 하나 강한 감정의 파장을 느끼면서 기분 전환이 되거나 혹은 당신은 믿기 힘들 정도의 침착함을 가지게 될 거예요. 그런 변화를 느끼는 이유는 평생 동안 당신의 신경계가 기쁨을 경험하는 경우는 말 그대로 사람들을 축하할 때였죠. 그때와 마찬가지로 하이파이브를 하면 많은 축하와 함께 주입되었던 동작이기에 뇌의 신경계는 그것을 인식하고 긍정적인 도파민이 분비됩니다. 뇌를 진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완화하거나 기분 전환을 증폭시켜 앞으로 하려는 일에 대해 흥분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하이파이브를 추천을 해주셨는데 이걸 언제 하는 게 가장 좋겠냐고 물어보았는데요. 아침 기분에 따라서 그날의 생산성이 정해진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매일 아침 기분을 좋게 하기 위한 쉬운 행동은 이미 증명된 거예요. 그리고 꿀팁을 주셨는데요. 아침에 화장실을 들어가서 하이파이브를 하기 전에는 안 나가는 것으로 습관을 들이면 좋지 않을까라고 말도 하시더라고요. 이 영상을 보고 간단한 방법으로 하루의 기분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조금의 도움이 될까 하고 한번 가지고 와보았습니다. 아침 명상과 함께 같이 보면 좋을 듯 하여 가지고 와보았습니다. 이 영상은 멋진 아침을 열어줄 아침 명상입니다. 아침에 10분 명상 당신의 아침을 응원합니다. 바쁜 아침에 이 영상을 듣는 당신은 이미 성공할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 영상을 듣고 있는 당신은 다가올 미래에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신가요?
당신이 되어 있는 모습을 상상을 하며 확언을 해도 되십니다. 많은 돈을 가진 부자, 좋아하는 사람과의 연애, 활기가 넘치는 건강 등등 원하는 미래가 분명히 일어나게 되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 미래는 누가 만들어 나가는 걸까요? 그건 바로 당신입니다. 당신은 원하는 미래를 만들 수 있는 자격이 있고 당신 안에는 모든 것을 실현시킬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이 아침 영상을 들으며 성공적인 당신의 미래에 대한 확신을 느껴보세요. 당신은 반드시 할 수 있습니다. 이 확언을 함께 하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인생에 새로운 기회를 만드는 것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아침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은 나의 성공을 만드는 시작이다. 오늘 아침은 나의 성공을 만드는 시작이다. 나는 원하는 미래를 만드는 강력한 힘을 가졌다. 나는 원하는 미래를 만드는 강력한 힘을 가졌다. 나는 성공을 위해 노력하며 성장한다. 나는 성공을 위해 노력하며 성장한다. 내가 원한다면 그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 내가 원한다면 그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 나는 자신과 자신의 능력을 믿습니다. 나는 자신과 자신의 능력을 믿습니다. 나의 아침은 빛나는 성공과 함께 시작된다. 나의 아침은 빛나는 성공과 함께 시작된다. 나는 분명한 목표가 있고 그것을 이루어낼 잠재력이 있다. 나는 분명한 목표가 있고 그것을 이루어낼 잠재력이 있다. 오늘 하루는 나의 멋진 미래를 위한 시작이다. 오늘 하루는 나의 멋진 미래를 위한 시작이다. 이 아침의 시작은 성공적인 미래로 가는 한 걸음이다.
이 아침의 시작은 성공적인 미래로 가는 한 걸음이다. 성공적인 나의 미래는 너무나도 눈부시다. 성공적인 나의 미래는 너무나도 눈부시다. 오늘 아침은 나의 성공을 만드는 시작이다. 나는 원하는 미래를 만드는 강력한 힘을 가졌다. 내가 원한다면 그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 나의 아침은 빛나는 성공과 함께 시작된다. 나는 분명한 목표가 있고 그것을 이루어낼 잠재력이 있다. 오늘 하루는 나의 멋진 미래를 위한 시작이다. 이 아침의 시작은 성공적인 미래로 가는 한 걸음이다. 성공적인 나의 미래는 너무나도 눈부시다. 나는 자신과 자신의 능력을 믿습니다. 나는 자신과 자신의 능력을 믿습니다. 오늘 아침은 나의 성공을 만드는 시작이다. 오늘 아침은 나의 성공을 만드는 시작이다. 나는 원하는 미래를 만드는 강력한 힘을 가졌다. 나는 원하는 미래를 만드는 강력한 힘을 가졌다. 내가 원한다면 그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 내가 원한다면 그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 나는 성공을 위해 노력하며 성장합니다. 나는 성공을 위해 노력하며 성장합니다. 나의 아침은 빛나는 성공과 함께 시작된다. 나의 아침은 빛나는 성공과 함께 시작된다. 나는 분명한 목표가 있고 그것을 이루어낼 잠재력이 있다. 나는 분명한 목표가 있고 그것을 이루어낼 잠재력이 있다. 오늘 하루는 나의 멋진 미래를 위한 시작이다. 오늘 하루는 나의 멋진 미래를 위한 시작이다. 이 아침의 시작은 성공적인 미래로 가는 한 걸음이다. 이 아침의 시작은 성공적인 미래로 가는 한 걸음이다. 성공적인 나의 미래는 너무나도 눈부시다. 오늘 아침은 나의 성공을 만드는 시작이다. 나는 원하는 미래를 만드는 강력한 힘을 가졌다. 내가 원한다면 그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 나의 아침은 빛나는 성공과 함께 시작이 된다. 나는 분명한 목표가 있고 그것을 이루어낼 잠재력이 있다. 성공적인 나의 미래는 너무나도 눈부시다. 오늘 아침은 나의 성공을 만드는 시작이다. 오늘 아침은 나의 성공을 만드는 시작이다. 나는 분명한 목표가 있고 그것을 이루어낼 잠재력이 있다. 나는 자신과 자신의 능력을 믿습니다.
나는 자신과 자신의 능력을 믿습니다. 나는 원하는 미래를 만드는 강력한 힘을 가졌다. 나는 원하는 미래를 만드는 강력한 힘을 가졌다. 내가 원한다면 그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 나의 아침은 빛나는 성공과 함께 시작이 된다. 나의 아침은 빛나는 성공과 함께 시작이 된다. 나는 성공을 위해 노력하며 성장한다. 나는 성공을 위해 노력하며 성장한다. 나는 분명한 목표가 있고 그것을 이루어낼 잠재력이 있다. 나는 원하는 미래를 만드는 강력한 힘을 가졌다. 나는 원하는 미래를 만드는 강력한 힘을 가졌다. 내가 원한다면 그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 오늘 하루는 나의 멋진 미래를 위한 시작이다. 이 아침의 시작은 성공적인 미래로 가는 한 걸음이다. 이 아침의 시작은 성공적인 미래로 가는 한 걸음이다. 성공적인 나의 미래는 너무나도 눈부시다. 나는 자신과 자신의 능력을 믿습니다. 내가 원한다면 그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 오늘 하루는 나의 멋진 미래를 위한 시작이다. 오늘 아침은 나의 성공을 만드는 시작이다. 내가 원한다면 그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 나는 성공을 위해 노력하며 성장한다. 나는 성공을 위해 노력하며 성장한다. 나는 분명한 목표가 있고 그것을 이루어낼 잠재력이 있다. 오늘 하루는 나의 멋진 미래를 위한 시작이다. 성공적인 나의 미래는 너무나도 눈부시다. 성공적인 나의 미래는 너무나도 눈부시다. 나는 분명한 목표가 있고 그것을 이루어낼 잠재력이 있다. 나는 자신과 자신의 능력을 믿습니다. 나는 성공을 위해 노력하며 성장한다. 성공적인 나의 미래는 너무나도 눈부시다.
나는 성공을 위해 노력하며 성장한다. 내가 원한다면 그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 나는 원하는 미래를 만드는 강력한 힘을 가졌다. 나는 자신과 자신의 능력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는 나의 멋진 미래를 위한 시작이다. 내가 원한다면 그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 나의 아침은 빛나는 성공과 함께 시작된다. 오늘 하루는 나의 멋진 미래를 위한 시작이다. 나는 성공을 위해 노력하며 성장한다. 이 아침의 시작은 성공적인 미래로 가는 한 걸음이다. 오늘 하루는 나의 멋진 미래를 위한 시작이다. 나는 자신과 자신의 능력을 믿습니다. 나는 분명한 목표가 있고 그것을 이루어낼 잠재력이 있다. 내가 원한다면 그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 나는 성공을 위해 노력하며 성장합니다. 오늘 하루는 나의 멋진 미래를 위한 시작이다. 이 아침의 시작은 성공적인 미래로 가는 한 걸음이다. 성공적인 나의 미래는 너무나도 눈부시다. 이 아침의 시작은 성공적인 미래로 가는 한 걸음이다.